꽃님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이틀 아주 택배 다 사서 보내고 그 많던 꽃, 그리고 이제 한 이틀 쉬었습니다. 이틀 방송을 쉬었고, 어제는 아주 하루 종일 많이 쉬었습니다. 쉬고 또 백산원예 농장, 백산 농장에 가서 제라늄 세트 구성을 좀 갖고 왔어요. 세트 구성 요렇게 3종을 요렇게 했어요. 사장님이, 백산 사장님이 이렇게 3종에서 판매를 해봐라 <laughs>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3종 세트에서 판매를 해봐라 이렇게 해갖고 10세트를 주셨어요. 10세트 요렇게 보면 30개, 또 여기 또 저것도 있습니다만 SK 자르도, 그래서 30개 10세트를 팔아봐라 이렇게 세팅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 백산원의 이 꽃이 우리 꽃님들 빨간색 빨간색 원하시는데 빨간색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백산에. 이게 중국에서 우리 백산원의 사장님 아드님이 윤 실장님이 중국 출장 가서 중국 몇 달 전이죠. 벌써 몇 달 전 여름이었어요. 여름 제가 알기로는. 그래가지고 요 중국 제라늄을 요렇게 수입을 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모종이 아니고 큰 거를 수입했어요. 어느 정도 그래도 큰 거. 그래가지고 이렇게 몇 달, 여름에 수입했으니까 몇 달 키웠죠. 몇 달. 그래도 좀 제법 큰 거. 요렇게 보면 대가 이렇게, 대가 아주 대품, 거의 대품이에요. 그래서 요 흙이 좋거든요. 흙이 뭐 10cm분, 10, 뭐 그렇지만 요거 좀 데리고 있다가 지금 2월도 이제 다 가잖아요. 3월 초에 분갈이, 연탄갈이식으로 분갈이 해주세요. 이름은 요렇게 우리 <laughs> 매니저가 나비양 노주라고 해요. 노주. 나비양 노주. 요렇게 꽃이 요렇게 노주 장미꽃처럼 핀다. 그지?
네, 예쁘다.
노주 요렇게 아주 새빨간 아주 곱지?
응.
응? 중국 제라늄이라고 하면 돼요. 중국에서 수입해서 들어왔으니까 중국 제라늄, 나비양 노주.
로즈.
이름은 나비양 노주 요렇고요. 또 얘는 이제 요렇게 아주 핑크인데도 요렇게 아주 그냥 이쁜 핑크입니다. 이쁜 핑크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했는데 입장은 요런데 이름은 메일이라고 해요.
메일이.
이름은 메일이라고 합니다. 얘도 내나 아주 대품이에요. 대품. 대품. 이거 보세요. 대가 아주 나쁘지 않아요. 거의 대품 수준이다. 그래서 3월 초에 뭐 빨리 분갈이 하고 싶다 그러면 뭐 2월 말이라도 이쁜 토분에 그렇게 연탄가리식으로 그렇게 분갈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꽃대가 아주 꽃임심이 아주 이거 보세요.
꽃대가 아주 지금부터 이렇게 피기 시작해서 아주 계속 <clears throat> 꽃을 내주죠. 봄에는 아주 제라름 아주 얘도 보니까 꽃대가 많아요. 그죠? 계속 이렇게 나올 겁니다. 요 밑에도 여기도 하나 있네. 네 대. 이렇게 빨간 꽃. 또 얘는 이제 피치빛이라고 그래서 피치 색깔이라고 그래서 약간 뭐 빈티지 피치색 요렇습니다. 얘도 요렇게 피치색인데 요렇게 다 나름대로 매력이 있어요. 얘 이름은 누아라고 합니다.
루하?
누아 이름도 이쁘죠? 요렇게 피치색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세트 판매하시라고 하네요. 우리 사장님께서 세트 판매로 10세트 팔아봐라. 그래서 요렇게 중국 제라름 요렇게 3개 소개해 봤습니다. 너무너무 수형도 진짜 요렇게 보세요. 수형도 이렇게 수형도 아주 모나지 않고 너무 이쁘고 지금 완전히 그냥 청춘, 그지? 청춘이야. 한참 이쁠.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이쁠 나이, 그지? 청춘이야. 청춘입니다. 요렇게 해서 10세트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께서 얘는 좀 비싸대요. 얘는 비싸게 얘는 수입이 들어왔대. 얘는 박여사 <laughs> 또 흉내를 내볼게요. 박여사님, 이거는 25,000원은 받아야 된다 이러시는 거 제가 아유 사장님 뭔 소리요. 지금 경기도 안 좋고 한데 우리 꽃님들 지금 제라름 시즌에 좀 이쁜 꽃 보시라고 좀 싸게 줘. 이렇게 막 제가 좀 농장 <laughs> 사장님한테는 미안하지만 윤 실장한테는 윤 실장은 너무 착해가지고 뒤에서 웃기만 해. 그래 내 미안해가지고 가격을 낮췄어요. 진짜 이런 꽃은 스토어 블로그에서 진짜 뭐 최하 25,000원 30,000원 받는다는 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고 우리 꽃님들 사셔요. 꽃은 뭐 다 이쁩니다. 꽃대가 다 나와 있고요. 안 나온 꽃대 없습니다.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3종 해갖고 택배비 포함해서 내겠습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6만원, 6만원. 택배비 포함해서 그렇게 내겠습니다. 10세트밖에 안 되니까요. 아우, 빨리 요렇게 3세트 구매하고 싶다 하면 문자 주세요. 또 요거 보면은 니갈 제라름이죠. 니갈. 아주 향기도 요거 하나 갖다 놓으면 베란다에 아주 벌레 퇴치.
아, 이것도 제라름이에요?
그렇지.
어,
응.
이것도 제라늄인데 많이 다르지?
많이, 많이 다르네.
이거 봐봐봐. 생긴 빠끔이.
어, 예쁘다.
나비대 같지? 나비대인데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피워줘.
어, 예쁘다, 예쁘다.
그래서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에 아주 이게 인기였어.
응.
조그만 거 한 개도 15,000원 팔고 그런 시절이 있었어. 근데 이렇게 대품인데 요렇게 아주 대품이죠. 완전히 농장에서 아주 한 2, 3년? 2, 3년 키웠다고 보면 됩니다. 분은 15cm 분이고요. 요렇게 지금 이거 삼촌이 스토어에 25,000원 요렇게 판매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박여사, 박여사 이거는 우리 스토어 블로그에 25,000원 냈으니까 똑같이 가격을 맞춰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셔서 이건 똑같이 25,000원, 25,000원인데 우리 사장님 영상 보면 혼나는데 제가 그래도 제가 1,000원, 1,000원, 응? 그렇지? 응? 1,000원 내가 조금 덜 보고 1,000원, 1,000원 싸게 해서 24,000원. 10점입니다. 얘도 10점, 10점 갖고 왔어요. 10점. SK 자르입니다. 자르 10점, 10점입니다. 아주 묵었죠? 묵었어. 다 이래요. 지금 하나같이 다 이렇습니다. 요 누른개비는 우리가 시간이 없으니까요. 우리 저기 집에 도착하면 누른개비 이런 거 다 솎아내주고 다듬어주고 우리 꽃님들 손길로 아주 이쁘게 이쁘게 하시고, 요 보면은 그냥 꽃대가 꽃대가, 그지? 이거 다 꽃대잖아.
이게 다 꽃.
꽃대가 꽃대가.
아, 이게 다 꽃이네.
응, 그렇지. 요게 다 꽃대니까 피면은 어떻겠어?
엄청.
나비대가, 그지?
아,
어마어마하겠지? 어? 요게 다 이게 꽃.
어, 진짜 이거 다 꽃이네, 이거.
그렇지. 이게 다 꽃대지.
이거.
이게 다 이게 꽃대야. 어? 꽃대가 지금 막 어마어마하게 매달려 있어. 꽃대가.
나는 저거보다 이게 더 예쁘다.
<laughs> 그래 또 자기 취향이 있으니까 꽃대가 어마어마해. 그러면 이 꽃이 다 피면 어떻겠어. 완전히 나비대가 막 온 것 같이. 그렇겠지, 그지? 그래서 요 SK 자르, 우리 사장님, 박여사 이건 25,000원 받아야 된다. 내가 꽃님들 사러 오는 꽃님도 25,000원씩 받았고 우리 윤 실장 스토어에서도 다 25,000원씩 판매가 된다 이러셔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25,000원 내겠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박여사 마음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1,000원, 1,000원 싸게 싸게 해서 우리 또 영상 안 보셔야 되는데 우리 사장님 1,000원 싸게 해서 24,000원에 그렇게 내겠습니다. 10점입니다. 10점.
얘 이름이 버베나라고 해요. 버베나. 버베나인데 아유 저번에 갖다 놓고 요 저 구석에 갖다 놓고 세상에 이걸 또 못 찍었습니다.
그래, 이거 예쁜데.
월요일날 못 찍었습니다. 요렇게 투톤, 쓰리톤 같아요. 아주 버베나 요거 3개 만원, 만원 상품입니다. 3개 만원. 버베나는 아주 그냥 꽃이 아주 뭐 내가 아주 심어 놓으니까 정원에 심어 놓으니까 그냥 서리 내릴 때까지 그냥 꽃을 피우는 걸 봤어요.
진짜 예쁘다.
버베나도 너무 이쁜 꽃입니다. 정원에도 있어야 되고 베란다에서도 버베나 이렇게 3개 만원 상품입니다. 캄파놀라 몇 점 남았습니다. 캄파놀라 떠리미 상품으로 내겠습니다. 보라는 요거 하나 있고 핑크가 좀 몇 개 있어요. 핑크가 요렇게 꽃대가 지금 그냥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 피기 시작해. 1,000원 싸게 해서 6,000원 팔았었는데 1,000원 싸게 해서 5,000원, 5,000원. 분은 요렇게 10cm, 10cm 넘어요. 한 11cm, 12cm 되는 것 같아요. 기본 포트보다 큽니다. 그래서 요렇게 좋은 캄파놀라 이렇게 꽃이 지금 피기 시작해요. 여기 카페가 훈훈하니까. 그래서 1,000원 싸게 해서 몇 개 안 남았으니까 5,000원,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빠글빠글 이렇게 나와요. 5,000원. 나넌크로스가 몇 개 남아 있습니다. 나넌크로스. 이거 보세요. 갖다 놓자마자 꽃대가 이렇게 쑥. 아우, 얘 꽃을 봤어. 찾아봤어요. 저도 얘 궁금해서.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숨어 있잖아요. 꽃대가 이렇게 쑥 빠지더라고요. 쑥 요마침 빠지더라고. 꽃대가. 그래가지고 피워주는데 아우 예술이더라고요. 예술. 이야, 나는 그렇소. 나는 안 키워봐서 내가 막 이렇게 말을 못 하겠는데 이 꽃 키우는 사람들 내가 이걸 찾아봤어요. 봤더니 이 꽃대가 이렇게 쑥 빠져가지고 이렇게 크게 주먹만하게 피니까 이게 매력인 것 같아요. 요거 여기도 꽃대가 숨어 있죠? 요거 제가 9,000원에 팔았지, 그지? 이렇게 꽃대가 쑥 나와가지고 그냥 여러 개 꽃대가 아주 그냥 쑥 빠져가지고 피워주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나눈크로스 몇 개 남았습니다. 이건 주황, 주황, 노랑. 그래서 얘도 똑같이 1,000원 빼가지고 9,000원 팔았는데 8,000원 이렇게 내겠습니다. 8,000원. 요거 보세요. 이렇게 꽃대가 쑥 빠져요. 점점 점점 피면서 점점 점점 꽃대가 쑥 빠지면서 피니까 무슨 꼭 저거 같더라고.
여기도 피기.
그 목련꽃처럼 크게 아주. 요걸 정원에 보시다가 이제 3월 달에 날 따뜻하면 정원에 심으시면 아주 서리 내릴 때까지 얘가 꽃이 핀다고 해요. 아주 극찬을 하시는 우리 꽃님을 봤어요. 요렇게 나눈크로스 1,000원 인하 8,000원 요렇게 내겠습니다.
우리 페추니아 저기 사장님 목마가렛입니다. 애목대로 이렇게 얌전하게 아주 정성껏 키웠는데 목마가렛이 우리 꽃님들이 많이 사셨는가 봐. 나도 많이 팔았잖아요. 그래서 좀 남아 있습니다. 목마가렛 한 대 요렇게 애목대로 이렇게 키웠잖아요. 요렇게 애목대로 이렇게 수형을 잡아놨잖아요. 요렇게. 그래서 이거 5,000원 두 개 9,000원 했는데 두 개에 8,000원. 뭐 하나에는 당연히 4,000원. 5,000원 팔다가 1,000원 인하합니다. 하나에 4,000원씩 그렇게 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페추니아 사장님, 내가 페추니아는 아주 인기야. 다 팔렸어. 좀 페추니아 좀 빨리빨리 꽃 좀 피워. 빨리 내. 좀 맨날 품절이라고 하니까 내 미안하고 그랬더니 웃어 죽겠대. 그러면서 사장님 목마가렛은 다 팔렸어요. 아니 목마가렛은 좀 있네. 그랬더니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서 웃으면서 페추니아 열심히 잘 칼람부아쿠아죠. 아주 와인색 열심히 키우고 있다고 물봉하고 뭐 이제 조금 있으면 이쁜 꽃들이 많이 지금 이제 나올 거라고 해요. 막 그러면서 지금 아직 추워서 낮에만 덥지 하우스도 밤낮으로는 <laughs> 또 너무 춥고 하니까 그래서 목마가렛 이렇게 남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목마가렛 또 이렇게 애목대가 비싼 거 아시잖아 우리 꽃님들, 그죠? 이렇게 애목대로 수형 잡아가지고 이렇게 꽃대는 지금 다 있어요. 얘가 내년 되면 엄청 커지죠. 지금은 이렇게 애송한 것 같아도 내년 되면 얘가 1년 새에 목마는 엄청 커집니다. 그래서 요거 애목대 수형 잡아놓은 거 4,000원, 1,000원 인하됩니다. 4,000원 이렇게 내겠습니다. 꽃님들 여기까지입니다. 뭐 펜지는 씨알도 없습니다. 씨알도. 펜지 씨알도 없어요. 펜지 6판인가 7판인가 한차 실어 온 거 세상에 펜지 비올라 아주 조금 남아있는 거 우리 꽃님 두 분이 와서 세상에 그 펜지 비올라 많이 있는 거 보고 왔는데 다 나갔냐고. 아유 이거 조금 남았다 그랬더니 세상에 그거라도 가져간다고 다 가져가셨어. 펜지 비올라는 또 키우고 있어요. 우리 회원 우리 동생이 키우고 있으니까 그것도 곧 또 겹 펜지 또 인기였죠. 지금 부지런히 하우스에서 다들 키우고 있으니까 조금 있으면 또 이제 날 따뜻하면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꽃님들 안녕히 계세요.